네, 현재 선두는 6레인. 네, 여자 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가 진행됩니다. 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1레인 이유진 서울체육고등학교, 2레인 김예영 남한고등학교, 3레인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 4레인 이채현 경기체육고등학교, 5레인 전하영 가평고등학교, 6레인 신현진 인일여자고등학교, 8레인 김예림 덕계고등학교. 네, 현재 선두는 6레인. 네, 5레인. 네, 5레인 가평고등학교 전하영 선수 금메달입니다. 네, 정확한 결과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 가평고등학교 전하영, 은메달 경기체육고등학교 이채현, 동메달 인일여자고등학교 신현진 선수 순이었습니다.